괜찮다 아니다 말도 많던 단양 패러글라이딩 착륙장이 폐쇄됐습니다. 땅 주인인 한국수자원공사가 결국 칼을 뽑았는데 업체들의 반발도 크지만 혹 안전사고가 나는 것은 아닌지 걱정이 많습니다. 김기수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단양 패러글라이딩 착륙장으로 사용하던 공터입니다. 입구에 출입을 제한하는 문구와 함께 차단기가 설치됐습니다. 이렇게 차량의 통행을 막는 차단기가 설치된 장소는 모두 두 곳으로 총 3개 차단기가 세워졌습니다. 한국수자원공사가 하천 부지를 영업 목적으로 사용하는 것에 대해 지난달 점용허가 취소에 이어 강공에 나선 겁니다.
점용이 동호회 목적으로다가 활공 연습용으로 해서 착륙장 부지가 허가 나갔는데 실제는 영업업자들이 영업을 위해서 무단으로 사용하고 있었어요.
업체들은 임시방편 인근 사유지를 임대해 착륙장으로 사용할 계획입니다. 하지만 안전사고에 대한 불안은 몇 곱절 커졌습니다.
더 위험해지죠. 뭐 쉽게 말하면 뭐 이런 땅에 내리려면은 굉장히 위험해요. 아시다시피 이게 안전에 굉장히 위해 요소거든요. 단이 있고 나무들이고 전신주가 지나가고 도로고.
단양군은 종전대로 하천 부지의 착륙장 사용이 가능하도록 수자원공사를 설득하겠다는 입장입니다.
하천점용 허가 영업하는 영업할 수 있게 가능한지 이제 그거를 다시 하천점용 허가를 내주는 수자원에 다시 협의를 해보겠다. 네.
이런 가운데 지난해 단양 패러글라이딩을 즐긴 관광객은 13만여 명으로 국내 패러글라이딩의 독보적인 명소로 자리 잡았습니다. CJB NEWS 김기수입니다.